안녕하세요. <laughs> 요즘 비가 많이 와요. 예. 장마가 이제 오나 봐요. 예.
그래서 장마 때 비를 맞추어도 되는지. 근데 다 드릴 수는 없잖아요. 밖에 많이 내놓거나 하신 분들은. 그럼 맞추었다면 그 관리하고 장마 때 꼭 해줘야 할 것, 예. 그리고 비 맞으면 꼭 털어주는 것까지. 예. 손옹기 화분은 네이버 스토어하고 쿠팡에 있어요.
장마가 오면은 이제 습도가 많이 올라가고 고온 다습해지잖아요. 그럴 때 이제 제일 힘들 때죠. 비가 이제 이렇게 온도가 올라갈 때 비 오는 것들은 대체적으로 맞추지 않는 게 좋더라고요. 예, 해마다 보면은 관리가 <laughs> 힘들어요. 예, 그래서 그 온도가 높을 때는 되도록 맞추지 않는다.
장마이고 25도 이상 올라가면 우리가 고온 다습해지잖아요. 예, 장마 때는 또 이게 습도까지 있으니까 안에서 바깥에 말고 안에서 비를 안 맞추어도 습하잖아요. 비 올 때는. 전체가 다 습해요. 공중에 있는 습도도 만만치 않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장마 때는 우리가 선풍기, 서큐라이트 이거 꼭 틀어줘야 하고, 그리고 효과적인 통풍도 해줘야 되죠. 예, 통풍을 그러니까 이 장마 때는 다른 때는 안 해도 장마 때는 꼭 그러니까 바람은 이렇게 더운 바람은 위로 가고 습도도 있으니까 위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다육이 쪽에 너무 틀어주면 다육이가 너무 이렇게 막 다육이한테 쓰면 너무 말라가지고 오래 말리지를 못해요. 장마가 길어지면은 너무 안 이뻐져서. 그래서 바람은 위쪽으로. 그리고 장마 때는 그냥 이유 없이 이렇게 말려야지 관리하기가 그나마 말리면서 습도를 없애줘야 그나마 뭐 색은 빠져도, 예, 색은 빠져도 그나마 봐줄만 해요.
근데 또 내가 외출을 했는데 갑자기 막 비가 막 와가지고 내가 생각지 않게 막 비를 많이 맞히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그럴 때 막 허겁지겁 막 비 맞았으니까 막 안으로 들이시는데 그러면 안 돼요. <laughs>
소낙비 같은 장마는 맞았다 하더라도 안으로 들이기보다는 밖에 그냥 두는 게 더 나아요. 예, 비를 홈빵 맞았는데 그냥 왔다 갔다 하는 비에 그냥 안 되겠어, 더 안 되겠어 해가지고 안으로 들이잖아요. 그러면 더, 그러니까 다육이가 이상해져요. 막, 예, 그냥 내려앉을 수도 있고 후드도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냥 바깥 바람으로 그냥 더 말리셔야 돼요. 안으로 들이지 않고. 만약에 더 비 맞게는 하지 않으셔도 돼요. 근데 갑자기 해가 이렇게 반짝 막 강한 해가 나잖아요. 그러면 그 얘네들이 힘들어요. 예, 그냥 못 견디는 거죠. 과습에 그냥 해가 꽉 내거나 또는 막 비를 막 맞았는데 노지에서 요 물을 털어주지 않으면 요게 막 물이 뜨거워져요. 고여있는 물이 뜨거워져서 무름병이 오거나 또 화상, 거기 안에가 화상을 입으면 굉장히 오래가요. 겨울까지도 안 없어져요. 그래서 요 고여있는 물은 꼭 털어준다. 예. 안 털어주면은 후회가 한참 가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어렵지 않으니까 이렇게 뽁뽁이 같은 거로 털어주셔도 되고, 장맛비에는 막 해가 났다가 비가 왔다가 막 그러잖아요. 이 소낙비는. 그런 거는 조금 아싸리 안 맞히든가 맞히면은 안으로 들이지 않고 고여있는 물은 털어준다. 예, 그거는 한번 체크 한번 해보세요. 아, 그러실 것 같아. 너무 힘들다고. <laughs> 그렇지만 장마가 지나고 나면, 지나고 휴가철이 지나고 나면, 7월 중순서부터 8월 초까지 휴가철이 지나고 나면 다육이는 달라져요. 예, 조금씩 달라져요. 예, 그런 날이 반드시 와요. 변화가 보여요. 예, 그래서 지금 조금 너무 힘들더라도 장마 때 비를 안 맞추면서 제 말대로 한번 그렇게 한번 체크 한번 해보시고 지나보세요. 장마를. 그리고 안에서의 습도 관리도 있죠.
요 장마 지나고 나서 이제 굉장히 뜨거운 계절 지나고 나면은 다육이가 변화가 있어요. 예, 요 계절을 잘 넘겨야 되는데 잘 넘길 수 있는 방법? 예.
장마 때는 진짜 좀 파래져요. 예. 근데 더우니까 이 파란 것도 눈에는 예쁘고 시원해 좋더라고요. 예. 이게 장마 때 너무 빨개도 막 너무 칼라가 있어도 정상이 아닌 것 같고, 파란 그 자체가 시원해 보여요. 예. 요때는 지금부터가 중요해요. 장마 때 중간에 살균해 주는 거 지금부터가 굉장히 중요한데, 그러니까 비를 맞춰줘도 살균을 해줘야지만 비를 안 맞고 안에 있더라고 하더라도 살균은 해줘야 돼요. 예. 습도가 전체적으로 높기 때문에 살균을 안 해주면은 거뭇거뭇한 병이 와요. 예. 그 환경에 따라 좀 틀리겠지만 그래도 살균은 중간 해주는 게 좋다. 끝나면 반드시 살균을 한다. 예. 그래야지 깨끗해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라서 곰팡이병을 예방하려면 이 살균제는 해주셔야 돼요. 예. 그래서 하나를 꼭 준비해 놓으셨다가 장마가 끝나고 나면은 반드시 해주고, 이렇게 너무 튀면은 이런 거 준비해 가지고 해주시면 너무 좋아요.
자, 요점 정리 한번 할게요. 예, 여름비는 맞추지 않는 걸로. 맞추었다면은 들이지 않고, 예, 밖에서 말린다. 그 여름비는 항상 선풍기, 서큐라이트 이런 거 틀어놔야 되고요. 장마 때는. 그리고 끝나고 나서는 반드시 살균한다. 요 정도만 해줘도 괜찮아요. 예, 저는 이거는 항상 하는 거라서 제가 이거는, 예, 다 준비해 놓고 하는 거라서 뭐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요 정도는 다 준비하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금요일날 화분 나온 거 제가 몇 가지 업데이트 했거든요. 예, 사각소하고 이거 심어서 뭐 이렇게 갖고 계셨다가 예쁜 거 있으면 심었다가 선물도 하시라고요. 받침하고 나온 거 있고요. 사각 이런 소 아주 긴 거 아니고 너무 작은 거 아니고 좀 여기가 이렇게 넘어지지 않도록 하는 그런 거 나왔고, 사각 롱소 요거 이제 여름이니까 조금 요런 포인트 들어간 요런 화분도 나왔어요. 요 월화수 화분 요 롱소는 많이 쓰는 거고, 엄지분도 요렇게 두 개 해서 8종이 나왔고요. 그래서 또 바구니 소중, 소중은 뭐 좀 크게 신는 분, 작게 신는 분들 요거는 뭐 많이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작은 거 큰 거 소자 4개, 중자 4개 해서 8종이 금요일 업데이트 됐어요. 한 금요일 영상 찾아보시면 있어요.